오늘은 봄맞이 자전거 캠핑 나왔습니다. 평화누리 캠핑장 가려고 하고요. 여기서부터 한 사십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오늘은 날씨가 정말 좋네요. 영상이고요. 밤에도 영상이네요. 이제 봄입니다. 아직 전체 view는 겨울인데 봄이네요. 봄. 일 박 이 일 재밌게 라이딩 다녀오겠습니다. Let's go! 이제 따스한 봄이네요. 아, 날씨 좋습니다. <laughs> 브레이크 패드를 국토종주하고 바꿨습니다. 어, 그랬더니 브레이크도 잘 잡히고 부드럽고 좋네요. 산책로길로 지금 진행 중인데요. 잠시 후에 평화누리길 만납니다. 지금이 열두 시 한 사십 분 됐거든요. 여기서 평화누리 캠핑장까지가 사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한 세 시간이면 갈 것 같습니다. 여유있게 도착해서 텐트 치고 오늘은 독서 컨셉입니다. 집에서 읽던 책 갖고 나왔는데 이제 평화누리길 합류합니다. 이제 평화누리길입니다. 평화누리길 합류했습니다. 이제 이 길 따라 쭉 파주 출판단지 지나서 문산까지 쭉 가겠습니다. 날씨가 풀리니까 라이더분들이 꽤 계시네요. 금방도 팩라이딩 하면서 또 마주쳐 지나가셨고 또 한 팀이 또 앞질러 가네요. <laughs> 이제 봄이 되니까 라이딩의 계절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강화도 방향에서 평화누리 삼 코스 쪽 진입해서 가-, 오다 보면 요 다리 위에 있는 저 커피라고 써 있는 요 휴게소가 첫 번째 보급소입니다. 안에 편의점도 잘 돼 있고 편합니다. 여기는 자유로 쪽 넘어가는 구산 지하차도입니다. 직진해서 자전거 도로 따라 파주 출판단지까지 넘어가겠습니다. 어, 오늘은 진짜 라이더들이 많네요. 이 길로 다니는 팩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야, 국토종주할 때 그 추운 겨울에 참 재미도 있었지만 역시 라이딩은 <laughs> 봄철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날이 따뜻해도 아직 겨울의 끝자락인 것 같습니다. 제가 겨울에 준하는 복장을 하고 나왔는데 땀이 그렇게 나지 않네요. 등에만 살짝 나고 <laughs> 아직 겨울은 겨울인 모양인데 바람은 좀 찬 듯합니다. 출판단지 거의 빠져나왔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문산 쪽으로 진행합니다. 아, 저쪽에 오두산 통일전망대가 보이네요.
송천교 넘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좌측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저기 신세계 파주 아울렛이 보이네요. 저는 여기서 파주 아울렛 쪽으로 진입 안 하고 좌측 굴다리 넘어서 오두산 통일전망대 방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 앞에 오두산 통일전망대가 보입니다. 오두산 통일전망대가 저쪽에 그 임진각 통일전망대보다 여기가 북한 보기는 훨씬 잘 보입니다. 그 망원경으로 보면 북한 주민들도 보이고 이쪽이 훨씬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오두산 통일전망대 진입로입니다. 주말에는 차량이나 자전거도 진입을 못하고요. 평일에만 진입 가능합니다. 자전거는 정말 사계절 다 타도 좋은 것 같네요. 저는 로드 자전거가 아니고 행하는 자전거라서 그냥 여유롭게 슬슬 페달질 하면서 가면 아주 <laughs> 걷는 것도 좋아하지만 자전거로 달리는 이 속도의 view도 매력적입니다. 저 건너편에 통일동산 두부마을도 되게 인기 있는 식당입니다. 늘 사람이 대기합니다. 파주가 장단콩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주로 장단콩으로 두부 만들어서 저렇게 팔던데 먹어보니까 맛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가격은 사악합니다. <laughs> 헤이리 마을 사거리 왔네요. 저는 여기서 저 왼쪽으로 해서 굴다리 밑으로 넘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 우회전해서 굴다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전에 임진각 가면서 초행길에 여기서 직진해가지고 저 위로 어필해 갔네요. 사실은 여기서 바로 좌회전해서 꺾으면 되는데 이제 철새들이 먹이 활동하고 있네요. 자유로하고 함께 달리네요. 저 건너편은 민간인 출입 통제구역입니다. 여기 쉼터에서 좀 쉬고 가겠습니다. 아까 그 파주 출판단지 지났고요. 지금 여기 오금리 쉼터네요. 저는 오금리 쉼터에서 반구정 지나서 평화누리, 임진각 관광지 여기까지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논밭은 겨울이네요. 추수하고 남은 볏짚들이 아직 정리가 안 됐네요. 여기는 해가 안 들어서 그런지 아직 빙판길이네요. 가생만 좀 녹았고. 야, 여기도 빙판이네. 여기는 이, <laughs> 이 하수구 쪽으로 해서 살살 가야겠네요. 어, 조심히 조심히 가야겠습니다. 아, 아직도 빙판이네요, 여기는. 일산에서 제일 큰 카페 중에 하나일까 싶은데 문지리 오삼오 카페 나왔습니다. 여전히 차가 많네요. 저는 커피를 타와서 여기는 내일 들릴 수 있으면 들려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통과하겠습니다. 지금 신호대기 중이고요. 두 시 이십 분인데 한 삼십 킬로미터 왔네요. 어, 앞으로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얼른 가서 사이트 구축하고 쉬면서 책 좀 보고 힐링하겠습니다. 여기는 완전히 빙판이라 이거 어디 끌봐도 안 되네요. 미끄러워서. 저 밑에도 보니까 빙판길이네. 야, 이게 해가 안 드는 쪽이라 아직도 이게 한겨울이네요. 이거 녹으려면 좀 걸리겠네. 음, 하하, 조심히 가야겠습니다. 하하하, 여기는 완전히 그냥 다 빙판이네요. 살살 옆으로, 어휴, 옆으로 해서 가야겠습니다. 이게 신발도 미끄러워가지고 갈 수가 있나? 이 백 퍼센트 넘어지겠네. 살살 가보겠습니다. 어이구. 네. 아, 아이고, 넘어왔습니다. <laughs> 야, 해가 안 드는 응달은 전체가, 길이 전체가 다 빙판길이라 조금 위험했습니다. 역시 산행도 그렇고 봄철에 삼월달 사월을 조심하긴 해야 되겠네. 특히 삼월. <laughs> 얼음이 들렀고 날은 따뜻하고 이래서 자칫 방심하다가는 큰 사고 당할 수도 있겠네. 오, 공도 나섰는데 옆에 자전거길을 해놨네요. 이 인도 겸 자전거길 같은데요. <laughs> 항상 저 반대편 쪽으로 해서 계속 꾸역꾸역 올라갔었는데 길을 잘 닦아놨습니다. 공사가 끝났나 모르겠네요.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공사가 일단 다 끝나서 자전거 도로를 잘 만들어 놨네요. 전에는 저 공도를 지나가는데 늘 불안했는데 지금 길을 잘 닦아놔서 이게 계속 저쪽까지 이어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이제 여기 안전해서 자주 와도 되겠네요. 여기를 제일 불안했었는데.
오, 여기 전에는 신호등도 없고 해서 지날 때 늘 눈치 보면서 지났는데 지금은 신호등도 생기고 자전거 도로가 저 기존 자전거 도로가 잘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칭찬합니다. 이제 문산 들어왔습니다. 문산 쪽으로 해서 요 왼쪽 길로 해서 쭉 임진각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제 한 칠, 팔 킬로미터 안 남은 것 같은데요, 거리는. 자, 이제 계속 강가 끼고 쭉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촬영 금지 구역이라 더 이상 촬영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촬영 금지 구역 끝나면 또 카메라 켜겠습니다. 군사시설 조금 아까 지났고요. 이제 반구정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요 굴다리만 넘었으면 좌측으로 넘어가면 이제 반구정 거의 도착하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공도길입니다. 쭉 공도길인데 중간에 언덕이 한 두 개 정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것만 넘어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날이 추웠던 모양이네요. 이 옆에 이 천이 다 꽁꽁 얼었습니다. 이제 슬슬 녹기 시작하네요, 여기도. 여기는 임진각 오가는 철길 건널목인데요. 요것만 건너서면 이제 공도 나와서 임진각 다 도착합니다. 여기서 차 오나 보고 건너서 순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임진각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는 빨리 왔네요. 여유롭게 온다고 왔는데 두 시간 반 좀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임진각 도착합니다. 저 앞에 관광센터도 있고 여기도 꽤 볼거리가 많더라고요. 저 멀리 캠핑장이 보입니다. 평화누리 캠핑장 도착합니다. 여기 체크인이 한 시고요. 제가 지금 세 시 이십오 분 정도 도착했으니까 충분히 체크인 하겠네요. 여긴 또 웰컴 센터라고 해놨네요. 리셉션 센터 가서 체크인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체크인 하시나요?
예.
네, 신분증 보여주시겠어요?
예.
멋지세요.
네. 예.
자전거 타셨어요?
예, 자전거 타고 왔어요. 예?
일산화탄소 감지기 갖고 계세요?
아, 밤에 저기 안 해요.
아, 그냥 가실 거예요?
예, 그냥, 그냥 자요. 예?
가시, 아니, 불을 안 피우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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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안 해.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필요하시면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평화누리 캠핑장이 작년 사월에 운영하는 업체가 바뀌었는데 더 좋아진 거는 같아요. 저는 오늘, 어, 여기 오토 캠핑장은 아니고 일반 캠핑장의 에이 십사 여기서 묵읍니다. 해가 이쪽에서 떠서 이쪽으로 지니까 이쪽이 훨씬 좋더라고요.
에이 십사 번이 여기네요. 사이트 도착 다 했습니다. 아이고, 총 사십이 킬로미터 라이딩 했습니다. 이제 슬슬 사이트 구축하겠습니다. 사이트 구축 다 했습니다. 아, 금방 했네요. 오늘도 레이아웃은 뭐 늘 그렇듯이 야전 침대, 겨울 거위털 침낭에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그러면 저 샤워 좀 하고 와서, 샤워장도 아주 깔끔합니다. 깨끗합니다. 오, 여기 번호키도 있고. 아, <laughs> 좋습니다. 아주. 여섯 시 정도 됐습니다. 이제 겨울이 예쁘게 지네요. 날은 좀 흐린데 하늘이 이쁘네요. <laughs> 이제 슬슬 저녁해서 먹겠습니다.